비밀이라는 책입니다. 마이클 머레이가 한 거죠. 의학에서 신앙과 영성의 역할. 대부분의 의사들이 지금까지 알려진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치유기법을 무시하고 있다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일이다. 기도는 돈이 들지 않고 부작용도 따르지 않으면서 어떤 치료 계획과도 완벽하게 어울린다. 가지고 있는 종교가 무엇이든 상관없이 기도의 힘을 이용해서 스스로 몸과 마음의 정신을 보다 건강한 상태로 이끌 수가 있다. 대부분 의사들은 신앙적인 헌신에 대한 고려가 적절한 관심이나 의료의 범위를 넘어선다고 배운다. 현재 수많은 과학적인 연구가 신앙과 기도가 치유에 미치는 효과를 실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의사들은 신앙과 의료가 상호 배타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환자들은 이미 기도 효과를 알고 있다. 1996년 USA 투데이는 1000명 미국 성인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했다. 응답자 79%는 영적 신념과 기도가 병으로부터 사람들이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인정했으며 63%의 의사들은 환자에게 영적 신념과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해야 한다는 데 동의했다. 나 또한 치료와 회복을 위한 환자의 계획에 영적인 측면을 포함시키지 않은 것은 의학적으로 무책임한 처사라고 생각한다. 래리도시는 의사겠죠. 기도가 가진 치유의 힘을 부각시키는 데 앞장선 사람 중에 하나다. 그는 베스트셀러인 치유의 말, 기도와 의학적인 치료의 힘과 기도는 좋은 약이다의 저자이기도 하다. 이들 책에서 도시는 기도 과학적인 증거를 철저히 검토했다. 1980년에서 1990년까지 메드라인, 미국 정부의 의학 데이터베이스 상에 올라오는 430만 이상의 보고서에 대한 그의 체계적인 분석에 따르면 치료의 일환으로 신앙과 종교 혹은 기도를 포함시킨 연구는 364개에 불과했다. 그러나 숫자는 적지만 그 자료들이 보여주는 결론은 엄청났다. 자료들은 기도의 신앙적인 헌신이 치유를 촉진하고 건강을 주장한다는 대단히 긍정적인 연구 결과를 보여줬다. 기도의 치유력에 대한 과학적인 연구를 보면 기도가 다양한 기관의 물리적인 작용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몇몇 연구들은 기도가 물론 효소나 박테리아, 진균류, 효모, 적혈구, 암세포, 박동세포, 종자, 식물, 해조류, 나방, 애벌레, 쥐, 병아리를 비롯한 인간이 아닌 대상에 미친 효과를 조사했는데 놀랍게도 이 연구에서는 기도는 이들 유기체의 성장과 기능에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다. 과학자들은 기도가 다음을 포함하는 많은 생물학적인 작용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발견했다. 효소 활성, 백혈구의 성장률, 박테리아의 변이율, 다양한 종자의 발화 성장률, 박동세포의 발화율, 상처의 치유율, 갑상선종과 종양의 크기, 마취에서 깨어나는 데 필요한 시간, 피부 전기 전도도와 같은 자율효과, 헤모글로빈 수치. 기도의 유익한 효과에 대해서 과학적 지지를 감안한다면 가능한 최선의 결과를 기도하지 않는 것은 효과적인 약이나 외과적인 시술의 제공을 고의적으로 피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 나의 의견이다. 하바드 대학의 벤슨박사는 환자들이 기도나 명상이 신체의 이완 반응을 일깨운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러한 반응에는 심박수와 호흡속도, 근육긴장의 감소, 때로는 혈압의 저하까지 포함된다. 이완 반응이 의학 적으로 의미한 것은 엄청났다. 심상유도나 명상과 같은 대부분의 심신요법의 기초가 되는 이완 반응은 다양한 질병 상태에서 유용한 효과를 내왔다. 예를 들어서 화학치료를 받으면서 이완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법을 배운 암 환자의 경우 메스꺼움이나 피로감을 경험하는 빈도가 눈에 띄게 줄었다. 신, 신앙 그리고 건강의 저자인 제프 레빈 박사는 영성과 건강에 대한 연구로 손꼽히는 사람이다. 채플힐 노스캐롤라이나 공중보건대학의 대학원 1학년생이었던 레빈은 영성과 심장질환에 대한 놀랍고 의미 있는 연관성을 발견한 두 개의 논문을 접하고 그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 그는 호기심에 이끌려서 종교적인 관행이 질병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평가와 선구적인 영향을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한다. 그의 저서에서는 레빈 박사는 종교 생활이 심장마비나 뇌졸중 발작으로 인한 사망을 비롯한 심혈관 질환을 물론 고혈압이나 고콜레스테롤, 고지혈증으로부터 몸을 지킨다고 언급했다. 특히 개인이 선택한 종교가 무엇이고 그 지역의 그 사람의 지역적인 위치나 조상을 불문하고 종교에 대한 헌신과 혈압 사이에서는 강한 반비례 관계가 존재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이완 반응의 야기. 우리가 많은 암 환자들을 도와서 이완 반응을 달성하고 백혈구로 하여금 암을 파괴할 때 사용한 간단한 훈련을 여기에 소개한다. 이 훈련은 횡격막을 통해서 숨을 쉬고 이완 반응을 달성하도록 하여 스트레스를 줄이는 능력을 향상시켜준다. 조용하고 편안한 장소를 찾아 앉거나 눕는다. 팔을 약간 벌리고 팔을 편안하게 둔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쉰다. 호흡에 집중한다. 천천히 넷을 세면서 숨을 들이마신다. 매번 숨을 쉴 때마다 당신이 횡격막을 이용해서 힘들지 않고 호흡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한다. 횡격막을 잘못 쓰네 이거. 잠깐만. 공기가 우선 배 안으로 확대되고 다음에는 폐로 올라가서 따뜻한 기운이 몸의 모든 부분을 확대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야 된다. 1초 동안 멈췄다가 넷을 세면서 천천히 내쉰다. 숨을 내쉴 때는 배가 안으로 움직여야 한다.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긴장과 스트레스가 당신의 몸에서 떠나는 것을 느끼도록 한다. 이완되기 시작하면 평화롭고 치유적인 환경을 상상함으로써 모든 잡념을 마음속에서 비워낸다. 사랑과 느낌으로 자신을 감싼다. 암이 있는 부위에 집중하기 시작한다. 백혈구가 그 부위를 지나가면서 팩맨처럼 암을 먹어치는 상상을 한다. 이 과정을 5에서 10분간 혹은 깊은 이완의 감각을 느낄 때마다 반복한다. 이완 방법을 익히는데 어려움이 있거나 시각화 훈련이 배우고 싶어지는 면 유도 심상을 전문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을 찾아보도록 하다. 의사에게 추천을 부탁하는 것도 좋다. 요가 수업에 참여하는 것도 횡격막을 통한 호흡법과 이완법을 배우는 좋은 방법이다. 치료 장애를 제거하지 않으면 100가지 약도 소용이 없다. 자연의학은 물론 시간의 검증을 거친 모든 의학체계의 근본 원칙 중 하나는 우선적으로 치료의 장애를 없애는 것이다. 치유의 기술은 의사가 아닌 자연으로부터 난다. 따라서 의사는 열린 마음으로서 자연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 파라겔수스. 약리학의 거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죠. 스위스 사람.
그런데 전형적인 현대의학은 이를 거의 따르지 않고 있다. 내가 치료의 장애라고 할 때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 양분 결핍은 종종 진정한 치유에 심각한 장애된다. 그 외 습관적인 분노, 중금속과 환경독소에 의한 오염, 유전적인 소인, 대사 이상, 비만 같은 요인들이다. 이러한 장애는 강력한 효과를 내는 의학, 자연적인 것이든 인간이 만든 것이든 조차도 무력하게 만든다. 치유의 장애를 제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내 환자인 칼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다. 그는 52세로 노트르담에서 남성국 관련 일을 했다. 그는 고혈압을 통제하는 데 도움을 얻고자 나를 찾았다. 그는 자신이 의학계에 실망했고 의사가 처방한 약을 끔찍하게 싫어한다고 말했다. 치료는 혈압을 낮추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고 부작용, 현기증, 손발저림과 마비에서 발기부전까지 그를 바보로 만들고 있다. 그의 평상시 혈압은 150에 105, 정상 혈압은 120에 80 정도였다. 칼은 고혈압을 가진 보통의 환자가 보이는 모습과 달랐다. 무엇보다도 그는 체중이 많이 나가지 않았고 좋은 체격을 가지고 있다. 그는 또한 달리기를 열심히 했고 몸에 좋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 그는 고혈압과 자주 나타나는 두통을 제외하면 자신의 건강 상태가 아주 좋다고 생각했다. 나는 의료 기록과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칼과 같이 전형적인 프로파일에 일치하지 않은 환자는 체내의 납 농도가 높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몇몇 연구들은 납이 신장 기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줌으로써 혈압을 높인다는 것을 증명했다. 나는 대도시나 연수를 사용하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전형적으로 납 농도가 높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칼에게 사는 곳이 어디냐고 물었다. 그는 시애틀 시내의 대로 바로 이쪽에 살고 있는 오래된 집에 살고 있다고 대답했다. 그는 매일 20마일 이상의 조깅을 하고 대부분은 시애틀 해안을 지나는 복잡한 도로에서 이루어진다는 것도 이야기했다. 그가 달린 노선은 그림같이 아름다운 풍경을 가지고 있지만 분명 지나치게 많은 오염물질을 흡수하게 되는 환경이다. 나는 간호사를 시켜서 칼의 머리카락 샘플을 채취하도록 했고 우리는 이것으로 모발 미네랄을 분석했다. 나는 검사 결과 충격을 받았다. 칼의 납 농도는 정상 범위를 크게 벗어나 있었다. 높은 납 농도에도 불구하고 칼은 시력장애 같은 신경학적인 문제나 우울증을 포함해서 만성적으로 납에 노출된 사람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서 그동안 진단이 어렸던 것이다. 납 농도가 높은 일부 환자의 경우 나는 정맥 chelation 치료요법을 권했다. 이 방법은 혈류 속에서 에틸렌 디아민 테트라산 아세트산이라고 하는 EDTA라는 아미노산과 비슷한 분자를 서서히 주입하는 것이다. 그러면 EDTA가 칼슘, 철, 구리, 납과 같은 미네랄과 결합해서 신장으로 가서 배출된다. 정맥 EDTA chelation은 납 중독 치료에 흔히 사용되면서 죽상동맥 경화증 환자의 치료에도 사용된다. 나는 칼의 경우 경구 chelation이 납 수치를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했다. 칼은 건강한 식단을 지키긴 하지만 영양보조제를 섭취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를 낙관할 수 없다. 그는 몸이 필요한 영양소, 칼슘, 마그네슘, 아연은 물론 비타민 C, E, B를 공급하기만 해도 납을 제거하고 혈압을 낮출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나는 신선한 통마늘 4개 분량의 냄새없는 마늘 추출물을 매일 섭취하라는 처방도 냈다.
나는 한동안 칼이 처방약, 아테놀롤, 베타 차단제죠. 고혈압 처방약, 그러니까 하이드로 클로로티아지드, 이노제를 계속 복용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더불어서 그에게 혈압을 주의 깊게 체크해야 한다고 주의를 주었다. 약물을 통해서 체내에 칼슘과 마그네슘이 추가적으로 보급되면서 혈압이 지나치게 떨어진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칼의 혈압은 약 한 달 후에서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했다. 두 달이 지나자 그는 아테놀롤 복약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게 됐고 석 달이 지나자 완전히 약에서 벗어난다. 나를 마지막으로 찾아온 날 칼의 혈압은 110에서 70으로 떨어졌다. 그는 여전히 조깅을 즐기고 있었지만 나의 권유로 경로를 변경했다. 경치는 여전하지만 그는 이제 납 대신 신선한 바닷바람을 마시고 있다. 치료에 장애가 되는 중금속의 작용, 알루미늄, 비소, 카드뮴, 납, 니켈 같은 독성 금속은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 영양소와 구분하기 위해서 흔히 중금속이라 부른다. 중금속은 두뇌와 신장, 면역 시스템, 기타 신체 조직에 축적되어서 심각하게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할 수 있다. 미국에 사는 전형적인 사람은 건강한 사람과 비교해서 체내 중금속 수치가 높다. 예를 들어서 미국 인구의 25% 이상은 어느 정도 중금속에 오염돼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대부분의 체내 중금속은 산업화에 대한 환경오염의 결과다. 미국만 해도 산업오염원의 가연 가솔린에서 매년 60만 톤 이상의 납이 공기 중에 배출되면 이는 호흡이나 농작물, 물, 토양에 축적되었다가 사람이 섭취하게 됨으로써 몸속에 쌓이게 된다. 그 외 납을 포함한 중금속의 출처로 흔히 흔한 것은 통조림 깡통의 땜납, 살충 스프레이, 조리기구, 담배 연기에서 나오는 카드뮴과 납, 치과 충전재의 수은, 아말감이죠. 오염된 물고기, 화장품, 제산제와 취사도구의 알루미늄 등이다. 알루미늄 호일이 이제 많이 쓰이죠. 배터리 제조, 주유, 인쇄, 지붕공학, 합금, 치과의사, 보성세공 등은 중금속에 극히 많이 노출된 직업이다. 요즘은 근데 아말감 안 한 것 같아요, 거의. 중금속 중독은 초기 증상은 유독성의 정도에 따라 다르고 보통 구분하기 힘든 애매한 경우가 많다. 유독성이 가벼운 정도인 경우는 두통이나 피로, 생각이나 집중력의 손상으로 이어진다. 독성이 증가하면 전조나 증상도 심각해져서 독성이 심각한 경우에는 근육통과 소화불량, 변비, 빈혈, 창백, 현기증, 협응력 저하도 경험한다. 이런 연구를 통해서 지능이나 어린 시절의 학습 불능이 체내의 납, 알루미늄, 카드뮴, 수은 축적과 강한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드러난다. 알루미늄은 특히 이제 치매랑 상관있죠. 기본적으로 어린이들은 중금속 수치가 높을수록 IQ가 낮다. 같은 종류와 관계와 혈압에도 존재한다. 고혈압은 납이나 중금속의 높은 수치와 관련이 있다. 중금속은 대뇌와 신경, 신장같이 지방으로 이루어진 신체 조직과 대단히 친화성이 강하다. 결과적으로 중금속은 거의 언제나 감정이나 두뇌 기능의 교란은 물론 신경학적인 문제, 다양한 경화증을 비롯한 고혈압과 연관이 된다. 모발 미네랄 분석은 소량의 모발 샘플을 이용해서 필수 미네랄은 물론 독성 중금속의 수치를 측정하는 데 대단히 유용한 분석 도구다. 모발 미네랄 분석이 중요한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미네랄은 인간의 건강에서 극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 둘째, 납이나 수은, 알루미늄 같은 중금속은 고혈압과 신경증과 같은 많은 질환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모발의 미네랄과 독소 수치는 우리 장기의 혈류 안에서 발견되는 수치와 대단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 모발은 질화라고 불리는 과정을 거치면서 두피의 표면 바로 밑에서 발달하여 두피를 뚫고 나오면서 경화된다. 시스템에 퍼진 미네랄과 중금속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모발에 축적되어서 그 안에 갇히기 때문에 모발을 통해서 체내의 미네랄과 독소 수치를 쉽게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다. 최적의 건강 상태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모발 미네랄 검사가 도움이 될 것이다. 어떤 중금속에 지속적으로 노출되었거나 중금속 독성과 관련된 증상이 있다면 더욱더 그렇다. 모발 미네랄 분석 키트는 영양학 지향 의사들을 통해서 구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많은 건강 매장에서 소비자들에게 직접 공급하게 된다. 내가 추천하는 바디밸런스의 모발 중금속 분석 키트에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모발 샘플 채취 방법에 대한 사용 설명서와 샘플을 넣어서 보낼 수 있는 지불필의 우송봉투, 자세한 해설과 교육 지침서가 들어있다. 중금속은 치유의 장애를 유발할 수 있는 화학 독소 중 한 유형에 불과하다. 중금속에도 약물과 알코올, 용매, 포름알데히드, 포르말린이죠. 살충제, 제초제, 식품 첨가제 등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잠재적인 독성 화합물질들이 있다. 독소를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누적되는 방식으로 신체에 해를 입힌다. 일단 해독체계에 과부하가 걸리면 독성 있는 대사산물이 축적되면서 정상적인 신진대사 과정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온다. 이러한 독성 화학물질들은 다양한 증상의 원인일 수 있으며 특정한 암의 발생 위험 상승과도 관련이 있다. 이들은 특히 두뇌와 신경계에 해를 미치는데 우울증, 두통, 정신장난, 정신질환, 따끔거리는 손발, 기타 신경체계의 기능 손상을 나타내는 증상들을 나열 수가 있다. 박테리아나 효모에서 장에서 생산되는 독소는 신체 기능을 크게 저하하면서 간질환, 궤양성 대장염, 갑상선 질환, 건선, 낭창, 췌장염, 알레르기, 천식, 면역질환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과도 관련이 있다. 모든 살아있는 인간에서 발견되는 수천 가지 화학물질 중 몇 가지, 유독성 금속, 다환, 방향제 탄화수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담배 연기 부산물, 포탈레이트, 아크릴아마이드, 튀긴 감자나 빵, 다이옥신, 퓨란, PBD, 난연제, 폴리염화 비페닐, 물정제, 유기염소 부산물, 유기인산 살충제, 유기염소 살충제, 카르밤산염 살충제, 제초제, 방충제와 살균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몸보다 자동차를 더 끔찍하게 여긴다는 사실을 해본 적이 있는가? 사람들은 오일 고교환이나 정기 점검 시기를 알리는 계기판의 경고들을 무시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하면서 결정적인 도움에 목말라하는 신체적인 징후에는 종종 무시한다. 신체의 경고 표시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다음 질문에 yes라는 대답을 하게 된다면 당신도 분명 해독 프로그램이 필요한 사람이다. 당신 나이와 다른 사람들보다 건강이나 활기가 떨어진다고 느끼는가? 원기가 떨어지는가? 명확하게 생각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가 종종 있는가? 비관적인 생각이 들거나 우울한 경우가 종종 있는가? 1년에 한두 번씩 감기에 걸리는가? 월경전 전후구나 유방, 섬유낭종, 자궁근종을 앓고 있는가? 특별한 이유 없이 심한 근육통을 겪는가? 해독을 증진하는 것이 이런 증상을 다루는데 정말 효과가 있을까? 대부분의 경우는 대답은 두말할 것도 없이 yes이다. 이러한 증상들은 수리가 필요한 삐걱거리는 핸들이나 다름없다. 독성 대사산물이 쌓이면 우린 정상적이지 않는 독성 화학물질들에서 점차 예민하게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다. 그러나 몸에 쌓인 독소를 줄이고 신체에 적절한 영양을 공급해주면 대부분의 이런 신경 쓰는 독성 증상들은 사라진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경고 신호를 처리하면서 장기적으로는 더 나은 건강을 확보하고 작은 문제들이 더 심각한 상태로 진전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점이다. 내부 정화 해독이라는 개념에서 등장한 것은 상당히 오래됐지만 건강 증진을 위해서 그 역할은 날로 더 중요해지고 있다. 우리는 공기, 물, 음식 속에 있는 독성 화학물질에 점점 더 노출되고 있다. 그런데도 전형적인 의학이 전체적인 건강을 결정짓는 요인으로서 해독 능력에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것은 대단히 충격적인 일이다. 신체는 독소를 직접적으로 중화하거나 소변이나 대변, 그리고 폐나 피부를 통해서 소량으로 배출함으로써 독소를 제거한다. 간, 창자, 신장은 주된 해독장기다. 그러나 신체가 제거할 수 없는 독소들은 조직 내 주로 지방이란 저장소에 쌓이게 된다. 신체의 해독을 돕는 합리적인 접근법에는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강조하는 식생활하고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알코올을 피하는 것을 포함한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택하며 고용량 멀티비타민과 미네랄 보조제를 섭취하고 깨어있는 동안에 적어도 2시간 반이나 3시간에 한 번씩 배뇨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한 물을 마시고 1년에 적어도 한 번씩 집중적인 내부 정화 프로그램을 시행하는 것이 포함된다. 해독의 방법으로 조중 사용되는 것이 단식이다. 단식은 보통 치료나 종교적인 목적에서 일정한 기간 동안 물과 주스 이외의 모든 음식과 음료를 자제하는 것을 말한다. 치료 목적의 단식은 가장 오래된 치료법 중의 하나로 의학 문헌에서도 단식에 대한 중요한 과학적인 연구가 등장하고 있다. 여러 과학 잡지가 비만과 공업중독, 류마티스성 관절염, 알레르기 건선, 습진, 혈전성 정맥염, 하지궤양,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상식욕, 기관지 천식, 우울증, 신경증, 정신분열병의 치료에서 쓰이는 단식에 대한 논문을 발표했다. 그렇지만 지금과 같은 시대라면 나는 전통적인 단식을 권하지 않는다. 우리가 가장 염려하는 독소들은 지용성이기 때문이다. 우리 사람들은 단식을 하거나 섭취하는 칼로리를 심각하게 제한되는 경우 지방세포가 분해되기 시작하면서 저장됐던 모든 독소가 방출된다. 결과적으로 순환되는 독소의 양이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으며 적절한 보조 조치가 없는 경우는 이런 독성 물질이 장기간으로 특히 우리 두뇌나 신장으로 다시 분비된다. 때문에 나는 그보다는 내가 마이클 리옹 박사와 공동 개발한 자연요법을 통한 7일간의 정화 프로그램과 같은 집중적인 내부 정화 프로그램을 권한다. 이 프로그램은 작은 박스 키트로 약효가 있는 음식가루와 보충제의 이용법은 물론 규정량의 권장 메뉴, 요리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따르기 쉬운 설명이 담긴 소책자가 포함됐다. 단식을 하면서도 독소를 제거하는 데 필요한 것을 신체에 공급하도록 디자인된 정화 프로그램이다. 이 프로그램에 대한 상세한 정보나 구입처를 알고 싶다면 방문하라. 스스로 하는 DIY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싶다면 여기서 내가 권하는 방법이 있다. 3에서 4일간 8온스 227ml 주스를 하루에 3, 4번 먹는 주스 단식을 시행하라. 방법은 다음과 같다.
단기간의 주스 단식은 언제든 시행할 수 있는 것이지만 주말이나 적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때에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다. 다른 신체 기능 대신에 에너지가 치유에 집중되기 때문에 많이 쉴수록 결과는 좋아진다. 3, 4일 동안 신선한 과일 주스나 채소 주스, 유기농 산물로 만들어진 것이 가장 좋다만 섭취한다. 하루에 8온스 주스 4잔을 소비한다. 신선한 주스 외에 깨끗한 물은 언제든지 마셔도 된다. 물은 목이 마를 때 마시면 되지만 단식 중에는 매일 적어도 8온스의 물을 4잔 이상 마셔야 된다. 커피는 병에 담기거나 캔에 포장되거나 냉동된 주스나 첨가음료를 마시지 마라. 허브차는 단식에 상당히 도움이 되지만 감미를 넣어서는 안 된다. 단식 중에는 보통 운동을 권장하지 않는다. 에너지를 아껴서 최대의 치유 효과를 내도록 하는 것이 좋다. 짧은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유용하지만 강한 운동은 시스템에 부담을 줘서 회복과 독소 배출을 방해한다. 휴식은 단식의 가장 중요한 측면 중의 하나다. 하루에 한두 번의 낮잠을 권한다. 일상적인 활동이 줄어들기 때문에 밤에는 잠이 덜 필요할 것이다. 단식 중에는 보통 체온이 떨어지고 이에 따라서 혈압과 맥박도 떨어진다. 모두가 신체의 신진대사가 늦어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증거들이다. 따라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음에 영양보충제를 섭취함으로써 몸의 해독 능력을 지원한다. 고함량의 멀티비타민과 미네랄 제제를 통해서 일반적인 지원을 제공한다. 매일 5에서 1000mg의 비타민C를 섭취한다. Natural Factors Liver Health Formula를 하루에 두 번 복용한다. 2에서 25g의 변성 웨이 단백질을 매일 섭취한다. 차전자, 질경이 씨, 피 가루나 리뉴 라이프의 Organic Triple Fiber. 대변 때문에 그렇겠죠? 예, 변비 때문에. 내추럴 팩터의 Enriching Green을 큰 숟가락으로 한두 큰술 복용한다. 단식을 중단하게 될 경우 양을 제한해서 고형식으로 점진적으로 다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 과식은 금물이다. 천천히 먹고 많이 씻고 상온의 음식을 먹는 것이 좋다. 긍정적인 자세는 건강에 있어서 근본적이고 중요한 요인 중 하나이다. 최근의 연구는 태도, 습관적인 생각과 감정의 집합가 삶의 길이와 질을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증명했다. 특히 다양한 등급을 이용해서 태도를 평가하는 연구들은 비관주의적 태도를 가진 사람들의 정신건강 상태가 좋지 못하고 우울증 증세를 보이기 쉬우며 보건의료 시스템을 더 자주 이용할 뿐만 아니라 노화에 따른 인지능력이나 면역기능의 손상이 더 많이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줬다. 이 연구는 삶에는 사람이 통제할 수가 없는 사건이 많이 있지만 사람들은 그런 사건에 대한 자신의 반응을 통제할 수가 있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삶에서 스트레스나 도전을 어떻게 보고 반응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건강도 영향을 받는다. 극단적이고 경쟁적이고 급하고 참을성이 없어 공격적인 특성을 보여준 사람들은 A유형이라고 해보자. 이 행동들은 그 외 유형 행동에 관한 관상동맥 질환 발병률 2배는 높인다. 특히 정기적인 분노 표출은 심혈관계를 손상시킨다. 급히고 경쟁적인 특성이 죽음을 앞당기는 것은 아니지만 부정적인 감정과 분노, 공격적인 분노 표현은 심장마비 위험을 높이고 적개심의 수치가 높으면 다른 질병, 예를 들어서 암으로 인한 조기 사망의 가능성까지 높인다는 것이 연구에서 드러났다. 따라서 분노와 적개심이 조기 사망의 주요한 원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이다. 심혈관 질환에 분노가 미치는 영향의 기초가 되는 메커니즘은 현재 조사 중에 있다. 한 연구에서는 습관적인 분노와 대처 스타일, 특히 분노 표현과 혈청 지질 농도 사이에서 관계를 탐구했다. 습관적인 분노 표현은 4개의 범주, 공격성, 감정의 억제, 죄책감, 사회적 억제로 나뉘었다. 연구는 공격적 점수가 높을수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것을 보여줬다. 반대로 분노를 통제하는 능력이 클수록 LDL, HDL, 저밀도 리포단백질과 고밀도 리포단백질의 비율은 낮았다. LDL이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그러죠. 다시 말하면 분노를 다스리는 법을 배운 사람의 경우 심장질환의 위험이 눈에 띄게 감소하는 반면 바람직하지 못한 지질 프로파일은 주로 분노의 공격적, 적대적으로 대처하는 스타일과 연관되었다. 분노 표현은 죽상동맥 경화증과 암, 알츠하이머병, 당뇨병을 비롯한 질환의 원인이 되는 염증을 야기하게 된다. C 반응성 단백질, CRP라고 하죠. 그 수치는 이러한 종류의 염증에서 표지로 사용되며 콜레스테롤 수치보다는 심장마비나 심근경색의 위험과 더 강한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분노 표현과 심혈관 질환 사이의 연계를 설명하는 다른 메커니즘에는 코티졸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 증가와 동맥 내층의 기능장애, 고혈압, 응혈의 형성이 포함된다. 이 모든 연구로부터 나오는 결론은 적개심과 분노 표현이 본래의 대상에게 해를 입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clears throat> 거꾸로 그것을 표현하는 사람에게 해를 유발한다는 것이다. <clears throat> 석가모니가 뭐라고 했습니다. 분노란 것은 이제 불에 탄 석탄을 잡고 상대방을 던지려고 했는데 자신이 먼저 화상을 입는 거죠. 분노에 대처하는 전략을 개선하고 분노와 적개심의 감정을 줄이는 10가지 방법을 여기에 제시한다. 정서적인 생활에 감정적인 결핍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구축해서 삶 속에서 사랑을 주고받는 시간을 마련한다. 남의 말에 귀 기울이는 방법을 배워라. 당신 생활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의 감정과 생각을 방해받지 않고 공유할 수 있게 해준다. 상대의 입장에서 그들에게 집중한다. 상대를 설득하려고 하지 말라. 상대가 당신의 말을 가로막는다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기려고 하지 말라. 예의 바르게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기회를 주면 결국은 당신이 무리하게 굴지 않더라도 상대도 그렇게 할 것이다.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상대에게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방해하고 있다고 설명하라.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인 후에만 이렇게 할 수 있다. 공격적이거나 수동적인 행동은 피하라. 자신감을 가지되 집이나 직장에서 인간관계를 증진시키는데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자신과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라. 지나치게 긴 시간 일하거나 영양 공급에 소홀하거나 휴식이 적절하지 못한 경우는 영향이겠죠. 생기지 않도록 생활에서 가능한 과도한 스트레스를 피하라. 가능한 한 잠은 많이 자도록 하라. 카페인이나 니코틴과 같은 흥분제는 피하라. 흥분제는 사람을 더 과민하게 만드는 경향이 있다. 스트레스를 줄인 기법과 복식 호흡 연습으로 시간을 들여서 장기적인 건강과 성공을 달성하라. 자신이 제어할 수 없는 일들을 솔직하게 받아들여라. 당신이 제어할 수 있는 일들을 위해서 에너지를 아낀다. 자신을 받아들여라. 자기 수용. 당신이 인간이고 실수를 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라. 좀 더 관대한 태도로 다른 사람을 대하고 참을성을 발휘하여 근본 윤리에서 어긋나지 않게 생활한다.